도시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자연의 품에서 진정한 휴식을 꿈꾸시나요? 여기 포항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자리 잡은 특별한 전원주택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포항시 북구 청하면 신흥리 이스턴 골프장 바로 앞 남동향의 따스한 햇살을 머금은 양지 바른 곳에 이십여 호의 전원주택 단지가 그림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본격적인 주택 자체의 매력을 살펴보겠습니다. 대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와 용적률은 백 퍼센트가 적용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으며 면적은 삼백삼십사 제곱미터 약 백일 평으로 주택의 도로변에는 두 대의 주차가 가능한 전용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마을의 하수관로가 연결되어 있어 정화조 청소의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주택의 바로 측면에는 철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약 오십 평가량의 하천부지가 있어 자체 텃밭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직접 유실수와 채소를 기르며 자연을 공감하며 쉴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 전원 생활을 멋지게 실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전원주택의 바로 부근에는 포항의 바닷가 핫플레이스인 이가리 닷전망대와 이가리 항까지는 사 킬로미터, 차량으로 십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어 바다의 낭만을 언제든지 즐길 수 있습니다. 오도 해수욕장과 월포 해수욕장도 가까워 여름철 해수욕은 물론 사계절 내내 바다를 만끽할 수 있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또한 칠 번 국도에서 불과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어 도심과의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포항 시내까지는 약 이십 분 거리로 자연 속 평온함과 도시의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위치입니다. 주택의 옆 정원에는 계절마다 다채로운 꽃들이 피어나는 아름다운 잔디 정원이 펼쳐져 있어 전원생활의 묘미를 더합니다. 입구에 마련된 창고는 정원 관리용품을 보관하기에 충분하며 주택의 측면에는 넓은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 가족과 함께 야외에서 멋진 풍경을 감상하며 바베큐 파티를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주택의 옆으로는 넓은 계곡이 자리하고 있어 막힘없이 탁 트인 주변 풍경을 감상하기에 더없이 좋습니다.
마을의 입구에는 단지 전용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며 각 주택마다 자체 전용 주차장이 있어 주차 걱정 없이 편리합니다. 소방차 진입이나 비상시를 대비하여 미관을 위해 도로변 주차는 엄격히 관리되고 있어 항상 깨끗하고 정돈된 모습을 유지하며 입구에는 분리수거장과 함께 쉴 수 있는 정자 그리고 간단한 운동시설까지 완비되어 있으며 단지 내 도로는 포항시에서 직접 관리하여 항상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도로 밑으로 전선 지중화 공사가 완료되어 전봇대 없는 깔끔한 마을 풍경을 자랑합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넓은 거실이 시원하게 펼쳐지고 주방은 별도 분리된 구조로 구성되어 있고 거실에는 운치 있는 화목난로가 설치되어 있어 겨울철에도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난방 걱정까지 덜어줍니다. 일 층의 면적은 약 팔십 점 사 제곱미터, 이십사 평 규모로 방 두 개와 욕실 두 개, 넓은 주방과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측면에는 넓은 창고와 차를 마실 수 있는 별도의 다용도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을 더해줍니다. 주택의 입구에는 태양광 발전시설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료가 거의 나오지 않는 친환경 주택이며 일반 목구조로 지어져 자연 친화적인 주택입니다. 이천십일 년 팔월 십일일 준공되어 십사 년 차의 주택이지만 관리가 아주 양호하여 바로 입주 가능한 수준입니다. 도심과 이십 분 거리의 뛰어난 접근성, 아름다운 전원주택 단지 내의 환상적인 풍경, 그리고 모든 편의시설을 갖춘 전원주택으로 전원 생활을 꿈꾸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주택의 내부 나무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면 방 한 개와 넓은 옥상 공간이 펼쳐집니다. 이 층 면적은 십육 점 삼 제곱미터 오 평이며 옥상 데크 공간에는 예쁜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 루프탑으로 활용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특히 옥상 공간은 주변 풍경을 감상하기에 이만한 위치가 없는 진정한 뷰 맛집입니다. 밤에는 골프장 야간 조명과 어우러져 환상적인 경치를 즐길 수 있으며 매일 밤 특별한 추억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본전원주택의 매매 금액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자연 속에서 여유롭고 품격 있는 삶을 꿈꾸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